여러분, 어둠 세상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뭐예요? 다 어둠과 시기, 다툼, 분쟁, 전쟁, 그리고 온갖 부패, 타락, 오염, 이런 것들 속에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맞아들이고 그 빛을 우리의 개인의 심령에와 가정에와 또 교회에 또는 우리의 이 빛을, 불을 날라서 불이 없는 곳곳마다에 불을 지르러 다니는 것, 이것이야말로 결국은 교회가 무엇이냐 또 성도가 무엇이냐 물을 때에 그것은 불 지르러 다니는 사람들이다. 저는 제 표현대로 그렇게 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성탄절을 즈음하여 정말 성탄의 불빛이 우리 각 개인의 심령 속에 점등되어져 있는지를 잘 한번 돌아보시고, 불의 높낮이를 조절하시고 혹 꺼져 있는지는 않는지 살피셔서 성탄의 불을 반드시 재점화시킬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요한도 그의 성경을 통해 가지고 예, 보여주는, 요한이 보여주는 성경은 여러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각기 보여주는 어, 복음의 특색이 다 있다 그랬죠. 요한복음에는 하나님으로서 아들 또는 하나님으로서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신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여러 모양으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지만은 특별히 하나 더 강조되는 게 뭐냐면 빛으로 오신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빛 속에는 이 빛이신 예수님, 예수님이 빛이신데 이 빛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를 세 가지 주안점을 두고 요한은 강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 그것을 오늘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새 생명이에요. 새 생명. 생명의 시작, 생명의 점등, 생명의 시작이 진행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빛이 오시면은 그 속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빛이. 여러분, 빛은 생명을 동반하고 수반한다는 것, 필연적으로 빛을 따라서 생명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뭐 광합성 작용도 그와 다르지 않은 겁니다. 모든 것이 태양을 향하여 자라나는 것도 그와 같은 겁니다. 물론 예외적인 부분이 없지는 않지만 보편 타당한 원칙 속에 보면 모든 게 태양을 중심으로 생활이 다 이어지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빛은 곧 생명을 가져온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말씀을 했죠. 사 절 같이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합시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러니까 빛과 생명은 별다른 게 아니에요. 요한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빛이고 생명이고 생명이 곧 빛이다. 지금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생명 없는 이곳, 죽음의 장소, 그리고 죽음으로 인하여 파경에 이르고 거기에 뒤따르는 황폐, 이런 땅 속에 빛으로 오셨다. 그 말은 곧 생명을 주러 오셨다라는 말씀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생명력은요, 놀랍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난 거죠. 그러니 성탄의 메시지 속에 주님이 오셔가지고 마리아에게 찾아가서도 하는 말이 여자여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마라. 계속해서 성탄절의 메시지가 나올 때마다 성경은요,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예. 하나님의 성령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까지 하나님의 역사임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들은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두려움이 없어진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는 게 뭐냐면 성경의 이 성탄 스토리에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기뻐했다라는 말이에요. 기뻐했다. 기쁨이 우리에게 가득 찬 삶을 살아가게 된다. 생명 속에는 기쁨이 있다. 그리고 평화가 이렇게 찾아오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 생명 속에는 행복이 있는 거예요. 행복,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 성탄은 어찌하든지 생명력을 얻어야 그게 최고다. 생명력 없는 교인 수십 년 교회 다녀도 여러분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그게 관 속에 있는 거 뭐가 달라요. 그러니 여러분 점등, 점화를 꼭 시켜서 정말 이번 성탄절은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참빛이 점등되어지는 거예요. 참빛, 참빛이 점등된다 그랬어요. 예, 어둠 속에 오 절 말씀에 보면 빛이 어둠 속에 비쳤다 그랬어요. 빛이 어둠 속에. 당연하죠. 빛은 어둠 속에 와야 제 역할을 하고 제 기능을 발휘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구 절에도 가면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쳤다 그랬거든요. 이 말을 엮으면 뭐가 되느냐 하면 어둠, 어둠 속에 빛이 왔는데 각 사람에게 비쳤다. 이 말의 의미는 두 개의 단어를, 이 문장을 합하면 어떤 뜻이냐면은 어둠의 세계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각 심령 심령이 어두워졌다. 우리의 타락상, 우리의 어두움, 이것을 지금 고발하는 말씀이에요. 그 희망 없던 우리의 심령 심령 속에 빛이 오므로 모든 게 해결이 되고 좋은 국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탄에 불을 밝혀야 됩니다. 우리 각자의 불을 밝히고 이면을 밝히고 공동체를 밝히고 우리 안에 있는 공동체 안을 환하게 밝히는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사야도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로 삼 절에 그토록 예언을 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죠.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너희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그리고 나라의 빛을 비추고 왕들과 임금들에게 빛을 비춰야 여러분 나라가 살고 아름다운 삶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성탄의 불을 밝혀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얼른 말씀드리면 사랑의 점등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게 사랑이죠, 사랑. 그래서 복음송 캐롤송에 보면 예수님 오셨네, 사랑이 오셨네 이렇게 부르는 찬양도 제법 많습니다. 사랑이 오신 거죠, 사랑. 어, 요한복음 오늘 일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사건이 성육신 사건이고 그 오신 예수님이 독생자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이게 이루어졌느냐? 이렇게 오시는 일련의 사건을 뭐라고 말하느냐 하는 것을 알 때에 그것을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설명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걸 한번 한 번 더 확인을 하도록 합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신 사건의 내용을 뭘로 풀이했다고 앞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는 사건으로 이거를 바라보게 된 거예요. 이 사랑의 사건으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 사랑이 오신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전 일대기는 어떤 삶을 살았겠어요? 당연히 사랑의 삶을 사는 거죠. 사랑으로 말씀하고 사랑으로 행동하고 사랑으로 교훈하고 사랑으로 채찍질하고, 그래서 모든 게 주님의 행위요 전생에는 사랑입니다. 사랑. 그러다 결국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까지를 기꺼이 하셨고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마무리를 하시게 된 겁니다. 여러분, 구원보다 선행되는 게 뭐겠어요? 어떤 사람은 성경 구원이 전부라고 얘기하지만은 구원에 선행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죠.
사랑하심을 인해 구원이 이루어졌지 사랑 없이 구원이 이루어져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세계 선교 뭐 중요하죠. 그래 그보다 선행되는 게 뭐예요? 사랑으로 다가가지 않는 선교는 말짱도루묵이다. 교육 너무나도 중요하죠. 사랑 없는 교육이 뭐를 해요? 악한 사람 만드는데 앞장설 뿐이지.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하나님 사랑 없는 예배가 뭔 예배가 될 수가 있어요? 교제, 성도의 사랑함이 없는 교제가 무슨 형식에 치우치지 그게 다른 정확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을 빼버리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으니 이제는 우리가 사랑할 차례다 하는 게 성경에 이게 핵심적 교리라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무엇보다도 성탄의 불을 환하게 밝히시고 많이 사랑하고, 그리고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많은 분들에게 나누어지고 곳곳마다 불을 지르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